안녕하세요. GTA 스포츠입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지난 2주 동안 아메리칸 리그 중부팀들과의 12경기에서 8승 4패를 기록하고 이번 주부터 다시 아메리칸 리그 동부 라이벌들과의 경기를 벌일 예정입니다. 토론토는 지난주 캔사시티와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한 원정 6경기에서 4승 2패를 기록하고 홈으로 복귀했는데요. 오늘부터 벌티모어와 4연전 그리고 뉴욕 양키스와 주말 3연전을 갖게 되겠습니다. 벌티모어는 지난 주말 캔사시티와 4연전을 2승 2패로 마쳤는데 최근 10경기에서 5승 5패를 기록 중입니다. 이번 토론토와 벌티모어 시리즈에서 특히 주목받을 선수들은 토론토 최고의 유망주 가브리엘 모레노와 벌티모어 최고의 유망주 애들리 러치맨인데요. 사실 비교가 불가피한 상황에서 비슷한 시기에 메이저에 call up된 것과 두 선수 모두 포수라는 점 등 같은 지구에서 앞으로 많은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벌티모어의 러치맨은 지난 토요일 캔사시티를 상대로 개인 첫 한 경기 3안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러치맨은 현재 1할 7푼 9리의 타율과 홈런은 아직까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토론토의 모레노는 지난 토요일 디트로이트와의 2차전에서 메이저리그 데뷔전을 가졌는데 이 경기에서 메이저리그 첫 안타와 첫 득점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데뷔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 앞서 베네수엘라 출신 미구엘 카브레라의 만남도 가졌던 모레노에게는 최고의 하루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현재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5위인 벌티모어를 상대로 토론토는 지난 시즌 19경기에서 14승 5패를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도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는 벌티모어를 상대로 부지런하게 최대한 승수를 쌓아야 할 것입니다. 참고로 지난 4년간의 성적도 토론토가 47승 20패로 한참 앞서고 있고요. 이번 벌티모어의 예상 선발 로테이션은 월요일 알렉 마노아 대 칼 브래디시, 화요일은 기쿠치 유세이 대 조던 라일스, 수요일은 호세 버리오스 대 브루스 지머맨, 목요일은 케빈 가우스먼 대 타일러 웰스가 등판 예정입니다. 이미 류현진 선수의 이탈로 선발 로테이션에 구멍이 난 상태인 토론토는 로스 스트리플링이 이전 두 경기에서 안타 2개만을 허용하며 호투를 하고 있어서 다행이지만 고액을 들여 영입한 기쿠치 유세이가 지난 두 경기에서 너무 부진한 모습을 보여 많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캔사시티전에서는 1이닝도 마치지 못하고 강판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만약 화요일 경기에서도 부진한 모습을 보인다면 다음 등판 예정인 양키스와의 일요일 경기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오늘 선발로 나올 알렉 마노아는 이번 시즌 현재 7승 1패, ERA는 1.81을 기록하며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중인데요. 지난 시즌 벌티모어를 홈에서 2번 그리고 원정에서 1번을 상대해 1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중요한 경기였던 10월 2일 경기에 선발로 나와 7이닝 1실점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류현진 선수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난주 부상 치료와 관련해서 LA 방문을 발표했던 류현진 선수와 구단은 아직도 치료에 대한 구체적인 해답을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15일자 부상자 명단에 오른 류현진 선수와 관련해 구단 차원의 발표도 없고 현지 기사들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다만 어제 몬토요 감독의 경기 후 인터뷰 말미에 나온 류현진 선수 관련 소식과 현지 기자들의 짤막한 기사로 미뤄볼 때 상황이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짐작해보면 수술 이외에는 거의 해답이 없다고 봐야 하지 않나 싶은데요. 몬토요는 인터뷰에서 한참 걸릴 것이라고 강조를 하며 거의 관심이 없다는 식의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 이게 몬토요의 그동안 류현진 선수를 대하는 태도였나 싶어 좀 놀랐습니다. 아무튼 류현진 선수의 이번 시즌 복귀는 사실상 불가능해 보이지 않나 싶은데요. 시즌 들어 벌써 두 번째 부상자 명단에 오른 현재까지 상황을 본다면 만약에 수술 없이 복귀를 한다고 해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많은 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기분이 안 좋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Starting pitcher your Blue Jays tonight, left-hander number 99, Hyun-Jin Ryu.